아니 니마, 그거 잡기 하는 습관 좋지 않아요. 아니 그 이디를 왜 눌러 거기서. 아 씨발 왜 안 되냐 추가타가? 아 막히면 안 되게 바뀌었지. 마음에 안 드네. 어 잡기 하는 습관. 아니 그 버스트 쓰는 습관 좀 느려요 저. 아! 하고 안 됐어! 라이더 킥! 라이더 개병신 게임. 아 씨발 쓰레기. 아 씨발 쓰레기. 아! 개 씨발! 와! 뭘 봐! 아, 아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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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탑. 버스트 안 쓸 거야. 어 쓸 거야. 이 씨발 맨땅에. <laughs> 와 아니 이 새끼 backstep 왜 이렇게 칼 같아? 야 뭐야 저거. 우와 아니 콤보 뭐야 씨발. 야 뭐야? 지리네. 이 새끼야 이게 잡기라는 것이다. 안녕? <laughs> 새끼 계속 잡기 비벼. 어우 어 리셋. 나이스 리셋. 어 잘가 이 새끼야. 네가 뭐 할 수 있지? 아니요? 제발 클린! 아니어도 죽네. 아 뭐하는? 공포탄이야?
와, 야, 씨발 이에스로 대공치는데요? 와! 안 써, 이 병신아. 어, 써야겠다. 에이! 개새끼야, 잡기 눌렀지? 뒤져! 너 또 잡기 눌렀지? 와, 이 또라이 새끼 이거. 와, 이번에는 오피 비볐네. 야, 아니, 어, 어, 이피 때렸는데 이케이가 피했어! 개새끼야. 와! 이케이 안 나왔어요. 잠시만요. 씨발년아. 어? 병신. <laughs> 병신. 버스트 오십 날렸대요. <laughs> 아, 씨발. 어? 쓰겠냐? 또 backstep해. 개씨발! 와. 어메 없네, 진짜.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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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쓰레기 같네, 진짜. 개새끼야! 씨발년아! 와, backstep! 개새끼야, 씨발! 죽냐? 어, 안 죽었어. 아직 남았어, 아직 남았어. 씨발년! <laughs>
내가 더 어른이었나 본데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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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야, 진영님 그 포코와 원더풀 봤어요? <laughs> 포코와 함께 포코와 원더풀 그거 몰라요? 아, 씨발. 저번에 저챗 할 때 떡밥이었거든요. 얘 나오는 망가거든요. <laughs> 얘가 아마 너구리였나? 그런 느낌이었는데. 친구가 사막여우 맡겼는데 주인공한테 앵기다가 얘가 개빡쳐가지고 갑자기 그 얘가 땡기더니 그 사막여우 <laughs> 아니 내용이 그래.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내용을 말해준 거야. 아 얘가 막 그 몸이 자유자재로 바뀌어요. 존나 컸다가 존나 작았다가 막 그래. 막 분신술 쓰고 막 그러거든요 얘도. 그래서 막 존나 큰 애랑 존나 작은 애랑 동시에도 막 하고 막 그러. 제가 번호를 적어줄게요. 기다려봐요. <laughs> 이게 명작인 이유. 한 권에 백팔십 페이지, 이백 페이지, 이백사십 페이지. 씨발 그냥 <laughs> 보다 멈추고 해야 되냐고요? 아니지. 아니 이거는 이것도 좀 얘기하다 갈까? 씨발 망화 보는데 보면서 쳐요? 아니, 읽으면서 쳐요? 아니면은 그 마음에 드는 장면을 본체로 고정하고서 쳐요? <laughs> 저는 그게 있어요. 나는 이렇게 막 치다가 나오잖아요. 전 장면으로 돌려. 타이밍을 맞춰. <laughs> 아니 뭐 이게 십구 금을 해요. 성교육하는데. 약게임도 똑같아. 님들 씨발 그 버튼이 왜 따로 있는지 알아요? 왜 타이밍을 맞추라고 있는 거예요. 그 게임사의 배려임 이거는. 그냥 치는 게 아니에요. 여태까지 타이밍 안 맞췄어요? 장면이랑? 이게 맞추고 안 맞추고가. <laughs>